2월 20일 지금 시간이 오후 2시 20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이 기세는 아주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은데 최근 근래에 종목들 쪽을 보면 굉장히 좀 묘하게 움직이는 그런 부분들이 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오늘 수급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면은 지금 최근 근래에 외국인들 매수세는 지금 계속적으로 유입이 돼서 들어오고 있어요. 다만 외국인들 쪽에 선물 쪽의 포지션이 지금 문제인데 계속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를 지금 반복하면서 근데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오전에 위쪽으로 아주 강하게 한번 싹 들어 올렸다가 지금 현재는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일정 부분 좀 누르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인데 지난번에 여기 2225포인트 있는 자리, 그 자리에서 이제 고점 overshooting이 나왔던 자리인데 거기서 overshooting이 나오고 나서 아래쪽으로 쭉 한번 밀고 들어갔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끄적끄적 끄적 하면서 위쪽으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시장의 흐름은 지금 일단 기운을 살펴보면 기운은 지금 상당히 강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의 일봉의 흐름을 보면 여기 까만색 이동평균선이 있는 자리가 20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하면 시장은 계속적으로 위쪽 상승으로 움직인다라고 일단은 봐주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200일 이동평균선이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인데 미국 같은 경우는 200일 이동평균선을 위쪽으로 돌파를 해서 들어가는 모습이 좀 보여지면서 며칠 전에 기사가 나왔죠. 베어마켓에 대한 종료다 라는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초록색 선이 202평선이고요. 200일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중국 시장을 보면 중국 시장은 지금 어저께 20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시도를 하다가 결국 200일 이동평균선 있는 자리를 돌파를 못했어요. 돌파를 못하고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해 종합주가지수 지금 마이너스 한 0.32% 움직이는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심천도 지금 좀 마이너스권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지금 200일 이동평균선을 완전히 좀 돌파하지는 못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시장도 현재 흐름의 움직임은 상당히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는 있는데, 아직은 200일 이동평균선 돌파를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완전히 불마켓으로 전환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베어마켓이 완전히 종료됐다 라고 판단하기에는 조금은 이른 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참고를 하시면 좀 좋겠고요. 종목들을 보면은 종목들 쪽의 움직임이 어느 한쪽은 지금 굉장히 강하게 움직여 나가는 모습이고, 어느 한쪽은 지금 또 올랐다가 그냥 완전히 폭탄 두들기듯이 두들겨 패버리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 근래에 흐름의 움직임을 보면은 뭐 한쪽은 위쪽으로 그냥 빵빵, 오늘 금호석유 같은 경우에 위쪽으로 한 뭐 7% 지금 상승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일정 부분 좀 보여지고 있고요. 최근 근래에 위쪽으로 움직임이 강했던 대북 관련된 종목들, 뭐 용평리조트 같은 경우를 보면 용평리조트가 지금 위에서부터 아예 좀 두들겨 맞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집니다. 이 변동폭이 상당히 좀 심하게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좀 계속적으로 좀 표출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지금 종목들 쪽의 흐름을 보면 전반적으로 지금 우상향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어서 시장 자체는 일단 점점 점점 좋아지는 그런 시장의 흐름이 지금 현재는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 시장은 점점 점점 좋아지려고 하는 그 흐름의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고, 종목들은 아직은 계속 순환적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일정 부분 좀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인데요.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중에 오늘 부광약품이 지금 오늘 아침에 폭탄을 맞았어요. 오늘 아침에 뭐 안 좋은 뉴스, 그러니까 임상 이상에 관련된 부분에 약간의 문제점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의 기사가 어저께 장 끝나고 나왔는데, 그 부분 때문에 오늘 아침 장 시작할 때 저 아래쪽으로 22,000원 있는 자리까지 아래로 훅 밀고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좀 표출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래쪽으로 내려올 때 오늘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이 아침 장 시작을 하면서 아래쪽으로 확 밀려 들어올 때 아래쪽으로 확 밀려 들어올 때 17,000주 정도 밑에서 매수를 확 유입을 시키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졌고, 그 다음에 지금 이 부광약품의 기술적인 흐름을 지금 보면은 기술적인 흐름이 오늘 위에서부터 뭐 폭탄 맞듯이 위에서부터 두들겨 맞았는데 두들겨 맞을 때 저가 매수가 지금 엄청나게 들어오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증가하면서 지금 흐름의 움직임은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부광약품에 대해서는 그대로 홀딩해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광약품 그대로 홀딩해서 우리는 가지고 간다. 이렇게 좀 정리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금 최근 근래 위쪽으로 올라갈 듯 올라갈 듯 지금 계속 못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 종목이 크리스탈인데, 이 크리스탈 같은 경우에 사실 어저께는 좀 쉬었더라도 오늘 위쪽으로 자세를 잡고 봉을 세우면서 뽑고 나가줬어야 되는데 돌파 치고 들어갈 자리를 지금 돌파하지 못하고 있어요. 18,700원 있는 자리, 그 자리만 돌파가 나오면 위쪽으로 아주 강력하게 치고 나갈 그럴 위치적인 요소인데 지금 돌파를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저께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어저께인가요? 그저께인가요? 말씀을 드릴 때 치고 나갈 자리에서 치고 나가지 못하면 그러면 단기적으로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크리스탈은 제가 좀 전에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습니다. 18,300원 있는 자리에 제가 맨 처음에 매수 사인을 드릴 때 그 가격보다는 조금 뭐 한 50원, 100원 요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어찌됐건 간에 뭐 거의 본전 매도인데 18,300원에 매도 치고 빠지겠습니다. 크리스탈 일단 매도 처리하고 빠집니다. 뭐 손실 난 부분은 없으실 거고, 뭐 수수료나 나올라나, 뭐 하여간 뭐 수익도 없고 본전 매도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크리스탈은 일단 매도 처리하고 빠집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키이스트인데, 키이스트도 역시 지금 마찬가지예요. 지금 2,900원 있는 자리 몇 번 돌파 시도를 지금 계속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지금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거의 뭐 본전 근처 되면은 매도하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는 부분인데, 일단 상황의 움직임을 조금 보고, 요거는 제가 카톡방에서 매도 타이밍 잡히면, 제가 매도 타이밍이 잡히면 매도 사인을 드릴 거니까 일단은 좀 홀딩해서 가지고 가시는데, 조만간 좀 매도 처리하고 빠져나갈지도 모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두시면 좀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에서의 어떤 흐름들, 시장에서의 흐름들을 지금 보면 뭐 흐름이 그렇게 많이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지금 조금 아주 좀 이상한 부분이 조금씩 있어요. 외국인들 선물 거래를 요새 선물 거래하는 거 보면 왜 저런 식으로 선물 거래하는지도 모르겠고, 조금 이상합니다. 그래도 어찌됐건 시장의 기운이 일단은 좀 상당히 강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시장이 아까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종합주가지수 기준으로 여기 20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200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2237포인트에 있는데 200일 이동평균선 돌파를 하면 시장의 하락장은 완전히 끝나는 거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시면서 차분히 좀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좀 좋겠습니다. 오늘 주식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